서울 팔 경주 출발했습니다. 혼합 사 등급 말들의 천팔백 미터 승부입니다. 고른 출발을 보여주고 있는 가운데 바깥쪽에서 십 번 스팅제트가 안쪽을 살피면서 좋은 움직임 보여주고 있습니다. 그 안쪽에서는 사 번 별콩과 일 번 어메이징 록이 따라붙고 있습니다. 일 코너 먼저 진입하는 십 번 게이트의 스팅제트입니다. 해리카심 기수와 함께하는 십 번 스팅제트가 가장 앞서 있고 사 번 별콩과 오 번 창조의 아침, 십일 번 블랙사탕이 바깥쪽에서 이, 삼 위권 접전을 펼치고 안쪽에 일 번 어메이징 록도 가세해 있습니다. 그 뒤를 칠 번 히어로짱과 구 번 펄포인트, 삼 번 살바도르, 팔 번 스터닝 플래터, 이 번 마이티닉, 육 번 럭키붐 순으로 추격합니다. 뒷직선주로 질주하고 있습니다. 앞서 있는 말은 십 번 스팅제트, 일 마신 정도 앞서 있는 십 번 스팅제트의 바깥쪽에 오 번 창조의 아침이 따라붙고 십일 번 블랙사탕도 삼 위권의 모습 보이고 그 뒤를 사 번 별콩과 일 번 어메이징 록이 안쪽에서 추격하고 외곽에서는 육 번 럭키붐이 순위를 끌어올리고 있습니다. 이제 뒷직선주에서 삼 코너 눈앞에 둔 시점, 선두는 여전히 십 번 스팅제트가 유지하고 바깥쪽 오 번 창조의 아침도 이 위 자리를 지켜가고 있습니다. 십 번, 오 번 두 마리 일 마신 정도의 거리차, 사 번 별콩과 십일 번 블랙사탕이 삼, 사 위권, 그 뒤를 일 번 어메이징 록과 칠 번 히어로짱, 육 번 럭키붐이 중위권에서 자리에 있고 삼 번 살바도르, 관심 모으는 삼 번 살바도르도 중위권에서 기회를 노립니다. 이제 사 코너를 선회해 결승선 향하는 직선주로로 진입하고 있습니다. 선두는 십 번 스팅제트가 유지합니다. 안쪽을 노리는 사 번 별콩, 바깥쪽에서는 오 번 창조의 아침과 십일 번 블랙사탕이 따라붙고 있습니다. 아직까지 선두 유지하는 십 번 스팅제트, 해리카심 기수와 함께하는 십 번 스팅제트입니다. 안쪽에서는 사 번 별콩이 치고 나오고 바깥쪽에서는 오 번 창조의 아침과 십일 번 블랙사탕입니다. 선두권 네 마리 팽팽합니다. 바깥쪽에 있는 오 번 창조의 아침과 십일 번 블랙사탕 두 마리의 선두 싸움에 안쪽에 사 번 별콩까지 가세하면서 십일 번, 오 번, 사 번, 십일 번 블랙사탕과 오 번 창조의 아침, 사 번 별콩 세 마리 선두권 접전 펼치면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. 서울 팔 경주 직선주로에서 선두권 네 마리의 말이 일렬 횡대로 늘어서면서 선두권 접전을 펼쳤습니다. 바깥쪽에 십일 번 블랙사탕, 안쪽에 오 번 창조의 아침, 그리고